마카 오늘은 뭐 먹지? 마카오에서 정통 이탈리아 화덕 피자를 먹을 수 있다고? 예, 안녕하세요. 마카오 생활 10년차 마카오 락입니다. 오늘은 지인들과 함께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 내에 입점해 있는 정통 이탈리아 레스토랑을 방문하였는데요. 바로 Casa Don Alfonso입니다. 마카오에서는 맛있는 피자를 먹기가 힘든데 이곳은 이탈리아인 총괄 셰프님이 자국 정통 방식으로 피자를 구워주시어 피자가 생각날 때 찾는 저의 단골 레스토랑입니다. 저희는 파르마햄, 버팔로 모짜렐라 치즈, 루꼴라가 주 재료로 들어간 피자 리카 한 판과 이탈리아어로 커다란 양말을 뜻하는 반달 모양의 칼조네 하나를 주문하였습니다. 풍미가 뛰어난 이탈리아산 발사믹 드레싱과 올리브유, 그리고 제가 이곳을 자주 방문하는 이유인 식전빵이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이 무료로 제공되는 식전빵이 정말 맛있는데요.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 맨 꼭대기층에 위치한 미슐랭 3스타 프랑스 레스토랑인 로부숑 오돔에서 제공하는 빵을 사용하고 있어 이 빵만 드시러 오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으며 리필까지 가능합니다. 셰프님이 피자를 화덕에 직접 굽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탈리아 정통 조리 방식을 눈앞에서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리카 피자입니다. 한눈에 봐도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고소한 버팔로 치즈와 풍미 가득한 파르마햄, 그리고 향긋한 루꼴라의 조화가 훌륭하였습니다. 화덕에 구운 피자답게 꽁다리까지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치즈와 핫소스 등도 제공해주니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칼조네가 나왔습니다. 반달 형태의 반죽 안에 이탈리안 소세지, 버팔로 치즈, 구운 피망 등이 들어간 이탈리아식 피자 만두라고 할 수 있는데 바삭한 겉반죽과 고소한 속 내용물의 궁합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이 밖에 파스타와 리조또, 기타 정통 이탈리아 요리도 훌륭하니 취향에 맞게 주문하시면 되지만 피자의 가성비가 가장 좋기로 소문난 곳이니 피자를 메인으로 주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 역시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 내 입점해 있기 때문에 방문 전 카지노 멤버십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5에서 10% 할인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유의 부탁드립니다. 식당 위치와 예약 방법 등의 정보는 아래 설명란 참고 부탁드리며 마카오 모든 맛집을 방문하여 리뷰하는 그날까지 마카오 락이었습니다.